자, 오늘은 냉동실을 털어먹기 좋은 메뉴를 소개해드릴게요. 그냥 맨밥에 후라이 얹어 노른자 터트리고 김 싸먹어도 좋고 두부김치로 먹어도 좋은 냉동 삼겹살 김치볶음입니다. 그리고 이것만 있으면 서운하니 계란찜 추가할게요. 참치, 꽁치, 돼지, 제육, 고추장, 된장 이거저거 많이 해봤는데 이게 제일 괜찮았어요. 물론 개인차가 있겠지만요. 어쨌든 맛있습니다. 삼겹살을 꺼내 바로 팬에 기름 두르고 익혀주세요.
아우.
충분히 익혀 지방이 있는 기름을 쫙 빼주시고
어우.
남는 시간에 계란찜 준비를 합니다. 계란 여섯 개에 소금 살짝, 물 백오십 밀리리터, 야채 찌끄레기 좀 넣어주고 섞어주세요. 개인적인 생각인데 크림스프 분말을 넣어도 맛있는 것 같아요. 계란찜을 냄비에 할 때는 저는 스피드하게 갑니다. 초반부터 센 불. 왜냐면 저에겐 실리콘 주걱이 있거든요. 훗! 바닥과 벽면에서 익는 계란물을 바로바로 분리해주세요. 스크램블 하듯이. 계란물들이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응고가 되었다면 그때 뚜껑 덮고 약불로 삼 분 정도 기다리시면 다 익을 겁니다. 자, 이제 쉬지 말고 김치볶음으로 넘어와서 재료들을 넣습니다. 김치는 손맛이죠? 드시고 싶은 만큼 넣으시고 만능 절단기로 양파를 잘라놓고
이런 젠장.
대파 한 주먹. 자, 저 정도입니다. 계란찜이 부풀어 올라요. 물도 끓는 게 보일 거고, 그럼 불 끄고 잔열로 익혀주세요. 자, 그리고 김치볶음에 마늘 한 수저, 진간장 한 수저, 설탕 한 수저, 미원 한 꼬집, 고춧가루 한두 스푼, 마지막으로 참기름이나 들기름 살짝 넣어주면 완성입니다. 이건 귀찮은 것도 없어. 간단해. 그냥 오늘 뭐 먹을까 선택장에 오신 분들이 보면 좋을 영상 같아요. 그럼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안녕히 계세요.